우리나라에 설날이 있는 것이 참 좋은 것 같습니다. 새해 품었던 뜻이 흐트러질 즈음에 설날을 통해서 다시 재정비할 수 있는 시간을 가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명절 기간을 통해서 우리의 몸과 마음이 다시 새로워지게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저는 며칠 전에 다녀온 목회자 수련회를 통해서 몸과 마음을 새롭게 할 수 있는 기회를 먼저 얻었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한라산을 여러 번 다녀왔지만 한 번도 그 정상까지 올라간 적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처음으로 한라산 정상에 오를 수 있었습니다. 저는 우리나라에서 제일 높은 산에, 제일 높은 지점에 올랐다는 것에 큰 의미를 두었는데, 하나님은 저에게 한라산 등반을 통해 두 가지, 두 가지 소중한 의미를 깨닫게 하셨습니다. 한라산 정상에 가까웠을 때 잠시 쉴 수밖에 없었거든요. 너무 지쳐서 주저앉아서 이 산 아래를 우연히 내려다 보게 되었습니다. 그 모습을 보니까요, 감탄이 절로 나왔습니다. 어두운 구름들이 제 발밑에 가득 있는 거예요. 제가 구름보다 더 높은 지점에 있는 것이죠. 구름보다 높은 곳에 있으니까요, 하늘이 어둡지가 않고 밝고 빛으로 가득했습니다. 그 빛 덕분에 조금 얼굴이 탔습니다. 그리고 그날은 미세먼지가 굉장히 심한 날이었어요. 제주도도 또 미세먼지가 그대로 심했습니다. 그런데 그 높은 지점, 구름보다 더 높은 지점으로 올라가니까 구름 위에 그 지역은 공기가 매우 신선했습니다. 하나님은 그 순간 저에게 깨달음을 주셨어요. 사람의 마음이 높아지면 삶을 어둡게 만드는 걱정과 근심의 구름으로부터 영향을 받지 않는다는 것이죠. 그리고 아직 일어나지 않은 내일을 걱정하지 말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마음을 성숙하게 만들고 마음의 높이를 더하라는 음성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저는 산행하면서 가장 힘들었던 순간이 있었습니다. 그게 어느 지점이었냐면 정상이 바로 코앞에 보이는데요. 아무리 걸어가도 계속 보이는 그 위치가 그대로 유지가 되는 거예요. 정상이 눈에 보이니까, 그 끝이 눈에 보이니까 빨리 올라가고 싶은 그 조급한 마음 때문에 더 몸이 힘들었습니다. 저는 이러한 여러 깨달음의 과정을 지나면서 한라산 정상에 올랐습니다. 정상에 오르니까요, 하얀 눈으로 덮인 백록담이 자태를 드러냈습니다. 정말 아름답고 또한 감격스러웠습니다. 그 순간에 하나님은 저에게 두 번째 깨달음을 주셨습니다.
한라산은 아래서 이렇게 보면은 하얀 사슴뿔처럼 뾰족해요. 이 백록이라고 하는 뜻이 하얀 사슴뿔이란 뜻이에요. 그게 백록입니다. 그러나 정상에 올라가 보니까 뾰족하지 않고 여러분이 잘 아시는 대로 깊게 파인 샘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사람은 예수님처럼 높이 올라갈수록 자신을 겸손히 낮추고 모든 사람을 품을 수 있는 넓은 마음의 소유자이구나 라는 생각을 갖게 되었습니다. 이 백록담에서 담이라는 말이 물가라고 하는 뜻이거든요. 물이 있는 곳이 담입니다. 그 담을 보면서 생명의 물을 나눌 수 있는 사람이 되라는 깨달음을 느끼게 하셨습니다. 저는 산에서 내려올 때요, 이 산을 등정하면서 하나님께서 주신 그 깨달음을 계속해서 깊이 묵상하면서 내려오려고 했습니다. 그러나 내려오는 그 과정에서 하나님이 주셨던 그 감격스러운 깨달음은 하나도 생각나지 않았습니다. 왜? 몸이 힘드니까요. 왜? 이제 마실 물도 없으니까요. 짜증만 가득했습니다. 정말 내가 그 감격스러운 은혜와 깨달음을 얻었던 사람인가라고 하는 것이 의심스러울 정도로 불평과 짜증으로 가득한 상태로 하산하고 있었습니다. 저의 이 모습이 현실을 살아가는 바로 우리들의 모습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하나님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마음을 높여주시지만, 웅장하게 만들어 주시지만 그 순간에는 기쁨으로 받아들이는데 다시 땅으로 내려오면 다시 현실을 살아가려고 하면 영적인 구름과 영적인 미세먼지의 영향을 받게 된다는 것이죠. 오늘 본문은 예수님의 말씀입니다. 우리 모두 오늘 말씀을 통해서 영적으로 높아져서 어떤 환경에도 영향을 받지 않는 빛으로 충만한 인생을 열어가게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의 현실에는 삶을 어둡게 만드는 먹구름과 같은 일들이 참 많죠. 또 우리의 내면을 혼탁하게 만드는 그런 미세먼지와 같은 일이 참 많습니다. 그 중에 가장 큰 일이 무엇일까 생각해 보면 그것은 관계의 문제입니다. 예수님은 관계를 가장 중요하게 여기셨습니다. 왜냐하면 사람이 관계가 잘못되잖아요. 불행을 느끼기 때문입니다.
가족들이 관계가 좋잖아요. 아무리 환경이 열악해도요, 그 가정은 행복합니다. 아무리 가정이 풍족하고 재산이 많아도요, 관계가 나쁘잖아요. 집에 들어가기 싫습니다. 가정은 불행합니다. 친구와 직장, 교회도 관계가 좋아야 행복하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사랑을 강조하신 이유가 사람에게 관계가 중요하기 때문이었습니다. 사랑해야 행복하고 행복한 삶을 나누어야 구원받기 때문이죠. 그만큼 관계가 우리에게 중요한 거예요. 근데 관계의 문제는요, 모르는 사람과의 관계 속에서 관계의 문제가 일어나지 않아요. 자주 만나는 사이에서 일어난다는 것이죠. 함께 지내는 사이에서 일어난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픔이 쌓이고요, 해결하는 과정이 너무나 힘이 듭니다. 여러분은 자신에게 잘못한 사람을 어떤 마음과 행동으로 대하십니까? 여러분에게 잘못한 사람을 어떤 마음과 행동으로 대하십니까? 대체적으로 잘못한 사람을 대하는 몇 가지 유형이 있습니다. 물론 제 경험을 통해서 이제 유형을 정리해 보았는데요. 첫 번째는 누군가 나에게 잘못했을 때 곧바로 화를 내는 유형입니다. 두 번째가 계속해서 참으면서 속으로 삭히는 유형이에요. 계속해서 참으면서 속으로 삭히는 유형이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처음에 참다가 어느 순간 폭발하는 유형이 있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는요, 잘못한 상대에게 말은 못하고 스스로 용서해 버리는 유형이에요. 이런 분들 주변에 상당히 있죠. 그런데요, 예수님은요, 이러한 유형대로 설명하지 않으셨습니다. 예수님은 바람직한 대응을 매우 치밀하게 단계적으로 말씀하셨어요. 그게 오늘 본문입니다. 십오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네 형제가 죄를 범하거든 가서 너와 그 사람과만 상대하여 권고하라. 만일 들으면 네가 네 형제를 얻을 것이요. 나에게 잘못한 사람, 죄를 지은 사람과 둘만 있는 곳으로 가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둘만 있는 곳으로 가는 이유가 있어요. 그 이유는요, 상대의 잘못이 다른 사람에게까지 알려지지 않게 하기 위함입니다. 관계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잘못한 사람도 배려해야 한다는 말씀인 거예요. 예를 들어서 우리가 배우자의 잘못을 자녀들 앞에서 말하는 것은 좋지 않아요. 또 여러 자녀들 앞에서 한 자녀를 공개적으로 훈육하는 것은 지혜로운 과정이 아닙니다.
학교에서 또 학원에서 학생들을 가르치는 그런 스승의 입장에 있는 분들은 한 학생을 여러 학생들 앞에서 훈육하고 지도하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건 교회에서도 마찬가지예요. 아무리 잘못해도 그 사람을 배려해야 한다는 거예요. 그래야 관계 문제가 회복될 수 있다는 것이죠. 그게 예수님의 방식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에게 가지는 않고 뒤에서 나하고 입이 맞는 사람들과 함께 그를 비난하고 욕하는 데 익숙할 때가 있어요. 이것은 문제를 해결하는 데 아무런 도움이 되지 않다고 말하는 것이고, 뒤에서 비난하는 방식은 자신의 영성에도 전혀 도움이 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상대의 잘못을 그에게 권고하라고 말하는데 이것은 일깨워 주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좀 더 현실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나는 당신의 이러한 말과 행동 때문에 상처를 입었고 속상했고 아팠습니다. 말하라고 하는 것이죠. 정확하게 진솔하게 말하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안 하셨으면 좋겠고 또 그에 대해서 저에게 사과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말하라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벌써 이 과정을 딱 들어보시면 어떤 생각이 드십니까? 부담스러우시죠? 이 방식은 용기가 필요합니다. 우리가 뒤에서 그를 비난하는 이유는요, 용기가 없기 때문이에요. 용기를 내야 한다는 거예요. 자기 자신을 위해서 예수님은 용기를 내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자신을 위하는 방법은 늘 용기가 뒤따라야 합니다. 용기가 없이 자기 자신을 위할 수가 없어요. 이렇게 용기를 내서 진솔하게 또 상대를 배려하면서 말을 했습니다. 그래서 상대가 말을 들으면요, 그 형제를 얻게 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원수가 아니라 진정한 형제를 얻게 된다고 말하고 있어요. 좋은 일이죠. 그러나 듣지 않는 경우가 있죠. 이게 문제예요. 듣지 않는 경우가 있습니다. 상대가 잘못을 인정하지 않을 만큼 마음이 완고한 상태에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럴 때 어떻게 해야 되는 것이죠? 내가 이래서 화가 나, 다시 화를 내야 되는 것일까요? 아닙니다. 예수님은 이 상황에서 다시 말씀하고 계십니다. 십육 절 말씀이에요. 만일 듣지 않거든 한두 사람을 데리고 가서 두세 증인의 입으로 말마다 확증하게 하라.
한두 사람을 대동해서 데려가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신 이 한두 사람은요, 내가 무슨 말을 해도 맞장구를 쳐주는 그런 사람을 의미하는 게 아니에요. 내가 나쁜 말을 해도 박수를 쳐주고 좋은 말을 해도 박수를 쳐주는 그런 완전히 나랑 입이 맞는 사람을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영적인 균형감을 가진 사람을 말하는 거예요. 우리가요, 자의식 과잉에 빠져서 자신을 부정하지 못하고 객관적으로 볼 수 없을 때 그것을 정확하게 솔직하게 조언해 줄 수 있는 사람이 바로 한두 사람, 그 사람들을 말하는 거예요. 만약 자신이 과도한 피해의식이나 왜곡된 감정에서 나온 반응이었다면 이러한 영적으로 균형감을 가진 사람과의 대화를 통해서 해결이 된다는 거예요. 아, 내가 너무 지나쳤구나. 이게 문제가 아닌데 문제라고 여겼구나. 상처받을 일이 아닌데 상처라고 생각했구나. 그렇게 자연스럽게 균형감 있는 사람과의 대화 속에서 해결된다는 거죠. 이 한두 사람이 되게 중요하고 평소에 어떤 사람과 어울리는 게 그만큼 중요한 것이죠. 그러나 영적인 균형감이 있는 한두 사람이 말을 듣고 함께 가서 상대의 잘못을 말하라고 하는 것이죠. 하지만 저는 이 부분을 읽으면서 일반적인 사회에선 이 단계까지 못 간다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상사가 나에게 잘못을 저질렀어요. 균형감 있는 누군가 동료와 함께 잘못을 말하러 간다고요? 일반적인 사회에서는 이 단계까지 가기는 어렵다는 것이죠. 만약 사회에서 이러한 관계의 문제를 이러한 상태에 놓이게 된다면 자신을 객관화해 줄 수 있는 사람과 논의하는 것으로 맞춰야 되는 거예요. 끝. 두세 사람을 데리고 가서 그의 잘못을 일깨워 주라고 하신 말씀은요, 세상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 얘기하는 게 아니라 교회 안에서 일어난 관계의 문제에 대해서 말씀하신 거예요. 가정 안에서 문제가 일어났을 때 말씀하신 거예요. 그때는 누군가 균형감이 있는 또 식견 있는 사람들과 함께 가서, 신앙 깊은 분과 함께 가서 문제를 따뜻하게 해결할 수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바로 그런 취지로 이 말씀을 하신 것이죠. 그러나 이러한 단계까지 거쳤음에도 상대가 잘못을 인정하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계속해서 이제 단계가 이제 세져요. 그래도 인정하지 않아요. 겸손히 말했는데도 받아들이지 않으면 우리는 굉장히 난감해집니다. 이때 우리가 어떤 마음과 태도를 가져야 하는지 예수님은 매우 실제적인 말씀을 하고 계세요. 그냥 덮어놓고 사랑해라 그렇게 얘기하지 않으세요. 예수님은 굉장히 정교하고 치밀하신 분이에요.
아주 세밀하게 말씀하십니다. 뭐라고 말씀하시는지 십칠 절에 말씀하고 계십니다. 만일 그들의 말도 듣지 않거든 교회에 말하고 교회의 말도 듣지 않거든 이방인과 세리와 같이 여기라. 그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교회에 말하라고 하는 것은요, 교회의 방식으로 해결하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해결하라고 하는 것이죠. 세상의 방식으로 해결하지 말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권징하라고 말하는 거예요. 교회의 말씀도 듣지 않는다면 이방인 그리고 세리와 같이 여기라. 예수님은 언제나 모든 사람을 평등하게 대하셨는데 이방인과 세리를 이렇게 비난하시는 건가요? 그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요. 그런 취지로 말씀하신 것이 아닙니다. 이 말씀을 듣고 있는 유대인 그리스도인들, 그들의 마음속에는요, 이방인과 세리들은 불의한 사람, 상종할 수 없는 사람들이었어요. 예수님은 교회 공동체의 말도 듣지 않는 사람이라고 한다면 관계를 끊으라고 예수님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세상의 시선으로 보잖아요. 범죄한 사람과 만나지 마라, 요 정도 얘기는요, 사실은 굉장히 싱거운 방식으로 여겨질 수 있어요. 그러나 이 문장을, 예수님의 말씀의 이 문장을 자세히 보잖아요. 굉장히 두려운 말씀입니다. 십칠 절 교회의 말도 듣지 않거든 이방인과 세리와 같이 여기라 라고 하는, 여기라라고 하는 이 동사 있잖아요. 여기라. 삼 인칭 명령형이에요. 명령법이라고 하는 것은 삼 인칭이 없어요. 우리나라 말에 삼 인칭이 될 수가 없어요. 너희들, 너 이렇게 해. 이게 명령 아닙니까? 지금 이 자리에 있지 않은 그 누군가를 말할, 명령할 수가 없어요. 명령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말에 삼 인칭이 있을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헬라어에는 명령법에 삼 인칭이 있어요. 그렇다면 우리가 알고 있는 명령법으로 해석하면 안 되고요. 여기라 이렇게 이 인칭 명령으로 번역을 했지만 적절하지 않아요. 삼 인칭 명령형은요, 말하는 사람의 의지가 굳건히 담겨있는 표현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문장을 직역하면 이렇게 됩니다. 교회의 말도 듣지 않는 사람이라고 한다면 너희가 상종할 수 없는 이방인 세리처럼 여기겠다. 말씀하시는 예수님이 상종할 수 없는 사람으로 내가 여기겠다는 말씀이에요. 너무 무서운 말 아닙니까? 두려운 말이에요. 예수님의 의지가 담겨있는 말씀이에요. 저는 예수님의 이 말씀을 우리가 속해 있는 사회관계에 한번 적용해 보았습니다. 잘못에 대해 조용히 정중하게 말을 했는데 상대가 듣지 않거나 달라지지 않는다면 더는 말하지 말라는 말씀이에요.
그런데 여러분, 만날 수밖에 없는 관계가 있잖아요. 안 만나면 끝나는데 만날 수밖에 없는 관계가 있잖아요. 그게 직장 아닙니까? 그렇죠. 직장일 수도 있고 슬프지만 때로는 교회일 수도 있어요. 또 명절에 만나는 미운 동서일 수도 있고 형제일 수도 있어요. 안 만날 수가 없는 상황이 있는 그런 관계가 있을 수 있죠. 그럴 때 어떻게 해야 되는가? 만날 수밖에 없는 사이라면 좋은 관계에 대한 미련을 버리라고 하는 거예요. 사무적인 관계로, 객관적인 관계로 대하라고 하는 것이죠. 이것도 용기가 필요합니다. 그렇죠. 엄청난 용기가 필요해요. 만나는 것도 부담을 느끼고 화가 나는데 그냥 좋은 관계에 대한 미련을 버리고 아주 담백하게만 대하는 거 굉장히 어려워요. 그러나 이것은 용기가 필요하고 또 용기와 인내가 필요한 것입니다. 상처 입은 자신을 지키기 위해선 언제나 용기를 내야 해요. 내가 나를 위해서 용기를 내지 않으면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도 나를 지킬 수가 없는 거예요. 하나님이, 예수님이 용기를 내라고 하실 때는 담대히 차분히 겸손히 용기를 내야 하는 것이죠. 그러나 이러한 상황에 놓이면은요, 방금 말씀드린 대로 아무리 용기를 내도 마음이 불편할 수밖에 없어요. 그게 현실이죠. 그래서 예수님은요, 그런 우리들에게, 복잡한 세상 관계 속에 살아가는 우리에게 또 제자들에게 성숙한 단계를 말씀하십니다. 그게 십팔 절입니다. 이게 정말로 감동적인 말씀인데요. 십팔 절 읽어드릴게요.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무엇이든지 너희가 땅에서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요 무엇이든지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리라. 예수님이 진실로라고 말씀하실 때는요, 놓쳐서는 안 되는 말씀이에요. 예수님 말씀은 모두 놓쳐서는 안 되는 말씀이지만 예수님이 진실로라고 말씀하실 때, 이게 헬라어로 아멘이라는 뜻이거든요. 아멘 아멘 하면서 말씀하실 때는 절대로 놓쳐서는 안 될 때 하시는 말씀이에요. 그 말씀을 지금 십팔 절을 말씀을 앞두고 하신 거예요. 여러분, 세상에서 관계의 문제를 겪을 때 풀지 않고 묶인 상태에 있으면요, 하늘에서도 묶인다는 거예요. 그렇다면 하늘이 어디입니까? 하나님이 계신 곳이 바로 하늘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은 어떻게 존재하십니까? 요한복음 사 장 이십사 절을 보면 하나님은 영이시라. 하나님은 영으로 존재하고 영으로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결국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곳이 어디입니까? 우리 마음에, 우리의 내면에 함께 하시죠.
우리의 내면에 하나님이 함께 하실 때 우리의 내면 하늘이 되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세상에서 관계 문제를 해결하지 못하면, 묶인 채로 있으면 우리의 마음은 우리의 마음도 묶일 수밖에 없어요. 자유로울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나 반대로 땅에서 무엇이든지 풀면 하늘에서도 영적으로도 풀린다라고 하는 거예요. 영적인 자유함을 누리게 된다는 것이죠. 그러면 어떻게 해야 관계 문제를 풀고 마음의 평안을 누릴 수 있을까요? 그게 십구 절 말씀이에요. 십구 절 말씀이 또 얼마나 중요한지 예수님이 진실로 또 얘기하세요. 진실로 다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중에 두 사람이 땅에서 합심하여 무엇이든지 구하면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께서 그들을 위하여 이루게 하시리라. 합심한다는 말은요, 문제를 공감한다는 뜻이에요. 문제를 공감하는 두 사람이 구하라는 것입니다. 그런데요, 예수님은 무엇을 구해야 하는지를 자세히 말씀하고 있지 않으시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나 오늘 본문 이하를 보잖아요. 어떤 내용이 나오냐면 여러분이 잘 아시는 내용이에요. 베드로가 예수님에게 상대의 잘못을 몇 번까지 용서하면 되냐고 묻습니다. 일곱 번 하면 되냐고 물어보니까 예수님은 일곱 번을 일흔 번까지 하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무한대로 용서하라고 하는 말씀이시죠. 결국 두 사람이 하나님께 구해야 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용서하는 거예요. 혼자 하는 것은 힘들죠. 그가 용서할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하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은 반드시 문제를 해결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지점에서 놓치지 말아야 하는 것이 있습니다. 지금 힘들고 괴로운 것은 잘못을 당한 사람이에요. 잘못을 한 사람은 하나도 힘들지 않다라고 하는 거예요. 따라서 지금 예수님이 용서하라고, 용서가 될 때까지 기도하라고 하는 것은 용서하지 못해서 고통받는 내 영혼을 위해서 기도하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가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지 못하는 그 이유가 용서가 그 사람을 위해서 한다고 생각하기 때문이에요. 상처 입은 나를 위해서, 아픔을 겪은 나를 위해서 용서하라고 말씀하고 계신 거예요. 용서는 잘못을 한 사람을 위해서 하는 것이 아닙니다. 잘못을 당한 본인을 위해서, 본인의 마음과 삶을 위해서 하는 거예요. 하나님, 우리가 높고 넓은 마음으로 상대의 잘못을 용서하려고 노력하고 기도할 때 모든 문제를 해결해 주시고 고통의 사슬에서 풀어주신다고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관계의 문제를 해결해 주는 방식은요, 두 가지입니다. 정말로 관계가 좋아지는 거예요. 또 하나는 성숙한 마음으로 상처와 아픔을 훌훌 떨어버리는 거예요. 그가 용서를 구하고 용서하는 것 너무 좋은 모습이죠. 그렇게 되지 않더라도 용서의 방식은요, 하나님의 용서함의 방식은요, 성숙한 마음으로 상처와 아픔을 훌훌 떨어버리는 것입니다. 여러분, 용서하다라고 하는 아피엠이라고 하는 단어가 있거든요. 이 단어는요, 용서하다는 뜻이 있고 빚을 탕감해주다라는 뜻이 있어요. 그래서 나중에 우리 이 베드로 그 이야기 뒤를 보면 일만 달란트 탕감받은 못된 종의 이야기가 나오잖아요. 빚을 탕감해준다는 뜻이고, 포기하다는 뜻이 있고, 떠나다라는 뜻이 있고, 가게 하다라고 하는 뜻이 있습니다. 저는 중요한 의미가 떠나게 하다, 떠나다, 가게 하다, 그 말에 초점을 두고 싶습니다. 우리가 겪는 아픔과 슬픔의 문제는 실제로 우리가 아픔의 일을 놓지 않고 붙잡고 있기 때문에 지속되는 거예요. 자존심 때문에 붙잡고 있는 거고, 억울해서 붙잡고 있는 것이고, 속상해서 붙잡고 있어요. 스스로 스스로 고통을 주고 있는 거예요. 용서는요, 용서를 구하고 용서해 주는 게 가장 바람직하고 아름답고 이상적인 모습이지만 그렇지 않더라도 용서는 아픔의 일, 슬픔의 기억을 떠나 보내는 거예요. 그 마음의 자리에서 내가 떠나기도 하는 거예요. 또 내 안에 뿌리 박혀있는 아픔의 일, 슬픔의 그 기억을 가게 하는 것이죠. 하나님은 예수님의 영성을 품고 영적으로 높아지고 넓어지면 상대가 용서를 구하지 않더라도 그에게 받은 상처와 아픔을 더는 붙잡지 않고 떠나 보낼 수 있다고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이러한 마음을 달라고 구하면 하나님은 반드시 응답하신다는 거예요. 결국 관계 문제에서 회복되잖아요. 풀려나잖아요. 그러면 우리가 속한 모든 곳이 행복의 자리가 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교회 여러분, 우린 관계가 좋아야 행복을 느끼는 존재예요. 내가 지금 행복을 느끼지 못한다면 무엇인가 관계의 문제가 발생한 거예요. 관계가 좋은 가정은 환경이 열악해도 행복합니다. 관계가 좋은 직장은 함께 일하는 보람과 감동이 있어 행복합니다. 관계가 좋은 교회는 함께하는 것만으로도 위로가 되고 은혜를 받게 됩니다. 용기와 능력을 나누게 됩니다. 올 한 해는요, 예수님의 말씀으로 우리의 마음을 한 뼘만 더 높였으면 좋겠습니다. 백록담까지 가지 않더라도 우리의 마음의 높이를 한 뼘만 더 높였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의 마음의 너비를 한 뼘만 더 넓혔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모두 예수님 말씀을 늘 마음에 새기고 우리가 속한 모든 곳에서 기쁨의 관계를 이루며 감동적인 가정 그리고 직장, 교회를 이루어가게 되시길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